좀 전에 저희 광전노협의 노동자 대표자들은 SRF 이 문제가 해결될 때까지 끝까지 싸우겠다는 그 투쟁을 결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저희 대표자분들 말씀을 간단하게 들어보신 후에 저희 결의를 담은 그 투쟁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사학연금 노조 김남구입니다. 맨날 뒤에만 있다가 이렇게 앞에 나서니까 좀 죄송하죠. 애들 안고 오시는 어머님들 계신데 노조 위원장이라고 해서 맨날 바쁘다는 핑계로 앞에 나서지 못한 거에 대한 부분들은 오늘 결의에 담겠지만 죄송하고요. 어쨌든 간에 저희 대표자들이 범대위 외에 또 지원하고 연대할 수 있는 부분들을 충분히 협의를 했고요. 그리고 오늘 쓰레기 연료 결사 반대에 대한 부분들이 전환점이 될 거라고 보여집니다. 그 과정에서 저희 광전노협 단사 대표자들도 열렬히 응원하고 같이 도와주는 게 아니라 함께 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부로 얼굴이 알려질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이름만 알려졌는데 이게 TV 방송에 편집이 될지 안 될지 모르지만 이쪽 근처에 일가 친척이 좀 살거든요. 솔직히 제가 여기 노조위원장 하는 것도 몰라요, 집에서는. <laughs> 좀 편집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나주에 이전한 이유가 국토 균형 발전이라는 명목으로 공공기관이 서울에서 대거 이렇게 지방으로 이전을 했습니다. 광주, 전남, 다른 데는 뭐 하지만 공동으로 이렇게 대단위로 한 게 이쪽이 유일하고 정부나 이쪽에서도 큰 기대를 갖고 있다. 뭐 어떤 혁신도시의 모델로 삼고자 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균형 발전이라는 명목으로 유치한 게 쓰레기 발전소예요. 그 선두에 쓰레기가 있습니다. 나주 이쪽을 뭐 에너지밸리니 뭐 해서 뭐 신재생에너지, 뭐 차기 우리 그 국가 발전에 에너지 산업을 선도하는 어떤 기업을 유치하겠다 해놓고 쓰레기 발전소를 들여놨습니다. 에너지밸리가 아니라 쓰레기 밸리가 될 것 같아요. 아니, 이거 보십시오. 진짜 광주 쓰레기가 들어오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아니, 지금 TV에도 보지만은 필리핀으로 보였다 돌아온 쓰레기, 전국 방방곡곡에 쓰레기 엄청 쌓여있습니다. 광주 쓰레기는 되고 딴 쓰레기는 안 되냐? 이것도 이기주의잖아요. 님비고. 아마 전국의 모든 쓰레기는 나주로 다 몰려올 거예요. 네? 지금 저기 그 광주 쓰레기 톤당 얼마씩 받고 난방공사에서 공급받는지 모르는데, 아, 그래요? 아니, 저쪽에 지금 쌓여있는 쓰레기, 야, 거기 얼마 주고 한다고? 우리가 반으로 깎아줄게. 그럼 난방공사 입장에서는 광주 쓰레기 받겠어요? 저쪽 쓰레기 받겠어요? 그런 식으로 따지면은 이건 에너지밸리가 아니라 지금도 444톤 된다는데 날마다 쓰레기 싣고 오는 자동차로 홍수를 이루는 진짜 쓰레기를 밸리로 나주 이 혁신도시가 바뀔 여지가 있다. 제가 저거 만들었거든요. SRF 발전을 선도하는 광주 전남 공동 쓰레기 발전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진짜 우리 떳떳하게 광주 전남 공동 혁신도시 이름 걸 수 있도록 해주세요. 광주 전남 공동 쓰레기 발전시가 아니라 부탁드립니다. 합시다.
우리 방송통신 전파진흥원 노동조합의 신상철 위원장에 이어서 오맹원 위원장님까지 훌륭하신 분들을 많이 배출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지금부터 그 선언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광전노협 SRF 반대투쟁 계획 선언문. 우리 광전노협 대표자는 이전 공공기관의 노동자를 대표하여 이전 기관 노동자들과 빛가람 혁신도시의 시민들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하는 나주열병합발전소의 쓰레기 연료 사용에 절대 반대하며 가동 시도가 중단될 때까지 끝까지 투쟁할 것이다. 광전노협은 이전 기관 노동자의 생명을 위협하는 SRF 연료 사용을 전제로 한 환경 유해성 조사를 막아낼 것이다. 이를 위해 이전 공공기관 경영진에 대한 보호대책 요구, 이전 기관 노동자의 생명에 관심 없는 혁신도시 기관장 협의회 개최 저지, 혁신도시 시민의 생명에는 관심 없이 오로지 혁신도시의 인구수와 세금에만 관심 있는 지역 위정자의 불신임 투쟁, 쓰레기 연료 문제 해결을 위한 집권당, 야당 지도자 및 관계부처 장관 면담 등을 반드시 추진할 것이다. 또한 이전기관 노동자들의 생명을 담보로 한 환경 유해성 조사를 실시하면 이전기관 노동자의 안전한 타지역 대피, 혁신도시 내 임시사택 타지역 이전, SRF 문제 해결 촉구를 위한 연차투쟁, 추가 이전 공공기관 노동자의 생명을 위협하는 공공기관 2단계 지방이전 반대투쟁, 빛가람 혁신도시의 안전한 타지역 이전 등을 추진할 것임을 반드시 밝힌다. 광전노협은 4월 18일 오전 11시를 시작으로 저지투쟁을 가열차게 진행할 것이다. 이 모든 책임은 빛가람 혁신도시 이전기관 노동자의 생명을 경시한 지역의 위정자 등을 포함한 모든 불순 세력들에 있음을 밝히며 관련자 전원에 대해 반드시 응분의 책임을 물을 것이다. 2018년 4월 18일 광전노협 대표자 일동. 감사합니다.